어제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루 사이에 한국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되신 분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 오래전부터 이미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던 인물이었습니다.
정 씨는 앞서 지난 5일 서초동의 술집에서 손님을 때리고 경찰까지 폭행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4월엔 술집에서 난동을 부리다 경찰이 쏜 테이저건을 맞고 붙잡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건의 주인공이 한 사람이라면 믿어지시겠습니까? 오늘 특집 인터뷰는 새진리회의 정상수 의장님과의 인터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제의 충격으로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생업을 멈추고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장님의 조언이 절실한 때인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경찰분들이 오셨어요. 경찰 아저씨가 왔다 갔어요. 경찰 아저씨가 왔다 가가지고, 자, 누가 경찰에 신고하셨나봐요? 드디어 걸렸구나. 들어가겠구나. 와, 드디어 걸렸구나.
네, 더 많은 말씀 듣고 싶지만 오늘은 허락된 시간이 다 돼서 여기서 줄여야겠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이런 시간 부탁드리겠습니다.